담적병 환자분들을 진료하다 보면 역류성 식도염과 같은 위식도 역류 질환을 동반한 환자분들이 참 많습니다. 담적병 안에 포함될 수 있는 대표적인 위장 식도 질환이기 때문이죠. 이 위산 역류는 생활 습관이 많이 영향을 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치료도 중요하지만 이러한 생활 습관을 잘 지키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 중에서도 역류성 식도염 환자들의 위산 역류 증상이 특히 수면 중이나 아침 기상 후에 심해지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수면 시간이나 기상 직후에 위산 역류 증상이 심해지는 이유는 바로 위산 역류가 중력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역류 자체가 누워있는 자세에서 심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람이기 때문에 수면 없이 살 수는 없겠죠. 수면 시에 역류가 심해진다고 하여 수면을 하지 않을 수는 없기 때문에 수면을 하되 수면 시에 역류를 방지할 수 있는 좋은 수면 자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수면을 취하는 시간인데요. 위식도 역류 질환이 있는 분들은 식사 후에 3시간 이내에는 잠을 주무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위장에 음식을 채운 채 주무시게 되면 위가 확장되고 일과성 하부 식도 괄약근 이완의 빈도가 증가하기 때문에 역류가 잘 유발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므로 위식도 역류 질환이 있는 환자분들은 식사 후에 충분히 위를 비운 다음에 잠을 청하셔야 합니다. 당연하게 밤 늦게 야식을 드시거나 저녁 때 소화가 더딘 음식물 내지 역류를 잘 유발하는 그런 음식들을 많이 섭취하시는 것은 피해 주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똑바로 누워 잠을 주무실 때에는 상체 부분이 비스듬하게 약간 위로 올라가서 주무시는 편이 좋으십니다. 특히 어깨 높이가 지면에서 20cm 정도 올라가 있는 자세가 권장이 됩니다. 특히 수면 중이나 이른 아침에 역류 증상이 심해지는 환자분들은 더욱 이런 수면 자세를 취하실 수 있도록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옆으로 주무실 때는 왼쪽 팔이 아래로 가게 좌측으로 누워 좌측을 보면서 주무시는 편이 좋습니다. 다시 말해 좌측으로 누워 주무시는 자세인데 우리 위는 좌측으로 치우쳐져 있기 때문에 좌측이 아래 방향으로 가게 해서 주무셔야 위산이 역류하는 것을 방지하여 줍니다. 좌측이 위로 가게 우측으로 누워 주무시게 되면 위산이 역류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드물게 엎드리는 자세로 수면을 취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자세는 위산 역류를 증가시키는 자세가 되기 때문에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복부가 압박이 되면 위산 역류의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복부를 지나치게 조이는 타이트한 의복을 착용하고 수면을 취하거나 지나치게 웅크리고 자는 자세 역시 위산 역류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역류성 식도염 환자분들의 수면 시의 역류를 방지하는 수면 패턴 및 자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